그는 또 성막과 제단 주위 뜰에 포장을 치고 뜰문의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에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성막 건설이 완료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강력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됩니다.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삼십사 절에 보시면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한 이 현상은 너무 압도적이어서 삼십오 절에 보면 모세마저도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다라고 하죠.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뒷모습을 보았다라고 해서, 그래서 얼굴에 광채가 나서 어, 수건으로 얼굴을 가려야 했던 이 모세마저도 이 회막에 들어갈 수 없을 정도였다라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모세도 들어갈 수 없었던 그 하나님 앞에 오늘날 우리는 예수께서 친히 그 휘장을 찢고 열어주신 길을 따라서 죽지 않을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우리 신약의 백성들의 특권이자 신약의 백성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각별한 은혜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어진 은혜입니다. 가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세상의 부귀영화가 참 너무 강해 보이고 그 세상에서 내가 너무 초라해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면 우리는 그 세상의 부귀 권세에 위축될 것이 아니라 언제든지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올 수 있게 하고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게 해주신 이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는 묵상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묵상하고 나면 모든 것이 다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땅에 떨어진 성도의 자존감도 제자리로 돌아가고 세상 저 바벨론의 웅장한 권세도 원래 있어야 할 자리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시편 십육 편 삼 절 말씀에 보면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그들과 함께하는 것이 나의 기쁨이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땅에 있는 성도들은 고귀한 자들이고 내가 그들과 함께하는 것이 하나님 자신의 기쁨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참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자 성막을 짓는 것을 허락해 주시고 또 그렇게 성막을 지었을 때에 또 거기에 친히 찾아오셔서 이 세상에 그 무엇이 하나님을 다 담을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에 어떤 집이 완전하여서 하나님의 집이라고 감히 부를 수 있고 그곳에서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과 모세조차 감히 들어갈 수 없었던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과 우리가 대면할 수 있겠습니까? 성막에 임재해 주신 그 하나님의 영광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눈으로 목도하였듯이 오늘날 우리는 이 하나님의 집이라 부를 수 있는 성전을 허락하시고 이곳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껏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영광과 그 은혜를 묵상할 때에 세상의 부귀 권세에 주눅들지 않고 아, 성도의 자존감을 회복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아, 만날 수 있는 것이죠. 삼십육 절에 보시면 성막에 가득했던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앞으로 나아가고 삼십칠 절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나아가지 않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구름의 이동과 그것을 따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행진을 통해서 중요한 영적인 교훈을 한 가지 얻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그런 삶이 백성들의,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불과 기름, 구름 기둥은 광야를 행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비게이션과 같았습니다. 백성들은 불기둥, 구름 기둥이 가는 대로 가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 구름 기둥, 그, 그 구름 기둥이 하나님의 성막 위에 이제 임재한 것이죠. 그 구름이 앞으로 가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앞으로 가고 그 구름이 멈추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광야길에서 멈추어야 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삶입니다. 방향뿐 아니라 나아갈 때와 머무를 때를 정해주셨고 이를 따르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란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고 하나님이 가실 때 나도 가고 하나님이 멈출 때 나도 멈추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삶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막에 임한 하나님은 너무나 영광스럽고 거룩하여서 모세조차도 가까이 할 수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영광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법은 구름이 멈추면 멈추고 구름이 움직이면 따라 움직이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내 삶의 주권자로 인정하고 나아갈 때와 머무를 때, 내 인생의 방향까지 다 하나님께 결정권을 내어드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삶입니다. 성도 여러분, 애굽에서 출애굽 시켜주신 그 하나님이 광야길에서도 끝까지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저 매일의 크고 작은 결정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면서 하나님과 온전히 동행하는 순종의 발걸음, 그 발걸음을 하나하나 내디딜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